네.
오랜만에 와요.
광장의 메뉴는 사라졌습니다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어, 거짓말. 뭐예요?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? 아,
드디어 사오를 가져가는 세기 작가님. <laughs> 드디어.
아, 너무 늦었습니다.
네, 아닙니다. 다리님의 고견을 구하고자 합니다. 쇠고기 마제소바라는 메뉴가 있는데요. 네. 설명. 특제라는, 특제 소스라는 말을 쓰고 싶어요.
아, 그러면 광장만의 특제 쇠고기 양념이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?
그리고 너무 긴 것 같아서요.
음, 그래도 소고기 양념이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얼마 만에 먹는 거야? 일 년 만에 먹는 거 아니야?
거의 일 년 만인데 반성합니다.
반성해주세요.
회사 근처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?
모든 사람의 바람이지만 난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으니까.
오, 일당 좀 하시는데요?
만두가 마지막입니다.
눈물의 꽁치 파스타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
많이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많이 드세요. 레몬 뿌려서 드시면 돼요.
네, 잘 먹겠습니다.
많이 드세요. 죽은 거 아니죠? 살아있는 거죠?
그 와중에 스밍은 달리고 있어.
대박. 힘들지만 이걸 건네줘야지.
아.
직장인 모드인데.
광장 티비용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완충. 행복하신가요?
네.
인 줄 알았지. 이건
이렇게, 이렇게 계획 세우고 제이라고요?
네, 저는 너무 당연히 J인 줄 알고 그래서 유민이
오전, 오전 몇 시에 출발하시는데요? <laughs>
아니 뭐 언젠간 출발하긴 한데 오전
밥은 몇 시에 먹고 사우나는 몇 시에 하고 체크인은 몇 시에 하고 낮잠 책 요가 명상.
체크인은 뭐 두 시 하겠죠? 한두 시 하겠죠? <laughs>
아, 너무
저것은 J입니까? P입니까?
저거 완전 P죠. P의 정석이에요. 너무 정석 같은 P야.
아니 근데 P는 이런 것도 안 쓰잖아요.
아니에요. 그게 P가 쓰는 계획표라고요.
아니에요.
이거 좀 봐보세요.
저는 E N F J라고 생각을 했어요.
여행 계획표를.
제가 원래 P거든요. 근데 이 정도면 J가 아닐까 하면서 저는 고민했거든요.
이게 다
어, 저도 이렇게 봐요.
아, 그럼 P?
P죠?
P예요.
아,
지금 제 메모장 보는 줄 알아요. 아, 진짜.
이래놓고 자기 J라고.
뭐 계약서 작성?
어? 제 거인 것 같은데? 어, 우리 우리 J인 줄 알았는데?
비슷한데요?
아, 예, 예.
이거 굉장히 계획이
네, 맞아요.
하면?
아니 너무 당당하고 진지하게 물어본 게 너무 약간 킹 받는 거예요. 저, <laughs> 저 계획표를 보냈는데 그래서 나를 놀리는 건가 나는? <laughs> 진지해서 너무 충격받았어요.
한 일 년 만에 오셨구나 하고. 네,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우리 가게 유튜브에 출연하세요, 언니.
아! 가게 유튜브 있어?
네.
지금까지, 지금까지 얘기한 거 이상 화제가 없잖아.
네, 그런 거는 안 찍었죠. <laughs> 제 언니 사회적 지위와 명예 지켜드리죠.
아, 그러니까. 너무 괴로워.
안녕히 가세요.
나 여기 맨날 나온다고.
안녕히 계세요. 어떻게 오셨죠?
지금 모르고 있는 거야.
<laughs> 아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
얼굴이 빨갛지 않을까요?
좀 빨갛습니다.
마치 음식계의 콘서트. 직관해야만 즐길 수 있는.
아이들이 리퀘스트 할 만하죠?
그러니까 소고기가 미쳤어. 저거 제가 훔쳐갑니다.
초췌하게 돌아온 진접함이.
공연 끝나고 잠깐 밥 먹으러 오겠습니다.
안녕.
어, 그러니까요. 그것 때문에 왔어요, 오늘.
그런 것 같았어요.
아, 배고픈 걸 참고 간식을 아침에 먹고 열두 시에 먹으러.
고맙습니다.
다음에 뭐 나와요? 파스타 끝나면?
다음에 마제소바.
아.
아, 이거 의자 바뀐 것 같은데?
예, 또
오랜만에 뵙네요.
꽁치 파스타요?
그럼요. 안 그래도 근데 오늘 꽁치 파스타 먹으러 갈까? 이렇게 생각하고 있긴 했는데.
왔으면 또 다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.
아, 진짜요? 이제 마지막이에요? 설마? 그때 시작할 때 우리 같이 먹었잖아요.
오늘이 마지막 날. 꽁치 없이. <laughs> 데자뷰? 맞나?
나 오늘 안 예쁜데.
네? 지지는 못하겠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헤어진 직장 동료들이 이렇게 사이가 좋을 일입니까?
저요? 이렇게 또 좋네요.
오랜만에 직장 동료 모드.
그니까요.
다음 주에 만나요. 다음 주에 만나지. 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 눈이 살짝 풀렸는데?
안녕히 가세요. 저 감독님도 안녕히 가세요.
안녕.
구독 꾹, 좋아요 꾹.
댓글은 잘 바랍니다.
아, 댓글 알죠?
<laughs>
<laughs>